자, 선생님하고 찬양할 거예요. 신나는 찬양을 할 건데요. 이삭아, 선생님하고 보물을 찾아볼까? 승재야, 보물이 어디에 숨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꼭꼭 숨어라. 숨어있는 보물을 선생님하고 찾아보자. 이삭이가 잘 찾을 수 있을까? 우리 승재가 찾을까? 보물? 승재가 찾을 거요? 이삭이가 찾을 거요? 자, 우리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찾을라나? 꼭꼭 숨어라. 우리 찬양해보자. 꼭꼭 숨어라. 이삭아, 보물이 어디에 숨어 있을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꼭꼭 머리카락 보일라.
승재 보인다. 이삭이 보이네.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구야? 바로 승재!
하나님의 보물
짝짝 바로 승재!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다 보여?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누굴까? 이삭이!
하나님의 보물 바로
누구? 이삭이!
하나님의 보물
누구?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을 찾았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보물이 누구야, 이삭아? 바로 이삭이래요. 하나님의 보물은 승재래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아름다운 보물로 생각하신대요. 아니야? <laughs> 자, 우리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뭐를 주셨지? 이삭아? 뭐를 주셨지? 멋진 이 세상을 주셨어요. 우리 이 세상을 아끼고 사랑하고 같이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셨대. 신나? 이삭아? 신나면 어떻게? 어떻게 신나면 어떻게? 이야! 이삭아, 신나면 어떻게? 지사봐 어떻게? 이야! 어떤 친구가 최고 신나는지 볼 거야, 선생님이. 어떤 친구가 신나서 높이 높이 뛸 수 있는지 볼 거야. 자, 주님이 주신 세상, 그래. 이삭이가 신나서 높이 뛸 수 있을까? 선생님하고 해보자. 주님이 주신 세상.
개미는 부지런히, 참새는 시끄럽게,
거북이 엉금 엉금 엉금. 나비는
나비는 우아하게,
토끼는 어떻게?
깜짝깜짝.
하마는 입을 우와 벌린대. 그렇지.
하나님 만드셨죠. 주신 약속 아끼고 감사죠. 주님이 주신 세상. 이야! 나무는 무럭무럭, 냇물은 줄줄줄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개미
엉금 엉금 엉금. 나비는
우아하게,
토끼는 어떻게?
깡총깡총.
하마는 하마 어떻게? 우와 무서워.
하나님 만드셨죠.
누구에게?
나에게 선물로 주신 약속 아끼고 감사죠. 주님이
하나 더! 이야!
나무는 무럭무럭, 냇물은 줄줄줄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우와, 하나님께서 이처럼 아름다운 세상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라고 주셨대요. 아끼고 보살피면서. 자, 우리 이번에는 예수님은 어떻게? 한 번뿐이에요. 어?
이삭아, 예수님이 두 분이야? 아니야. 오, 그래. 우리 이삭이가 잘 알고 계시네. 하나님도 한 분뿐이에요. 예수님도 한 분뿐이에요. 이 세상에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한 분뿐이에요. 자, 우리 찬양해보자. 예수님뿐이에요. 선생님하고 누가 신나게 찬양하는지 볼 거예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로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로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빛으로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두 번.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누구뿐이에요? 이삭아. 우리 이삭이 마음속에 누구뿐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 우리 지섭이 마음속에, 우리 이삭이 마음속에, 우리 승재 마음속에, 우리 서원이 마음속에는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을 닮은 아이들로 우리 유아부 친구들로 쑥쑥쑥쑥쑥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아무도 안 들어와요? 아무도 안 들어와. 아니 보고 있는데 글들을 아무도 안 읽기도 하더라.
자, 우리 친구들 꽃게는 엄마 따라서 옆으로 갔네.
영이네 지금 보는 사람 없네.
거북이는 아빠 따라서 거북이 아빠가 빨리 와 이러면 거북이는 아빠 따라서 어떻게?
저번도 시험 봤어요.
엉금엉금.
결과 기다려.
우리 예쁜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아빠 따라서 찬양도 잘해요.
필기시험 붙었어요. 그래서
엄마 따라서 어떻게? 기도도 잘해요. 선생님 따라서 예배도 잘 드려요. 우와, 멋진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에요. 자, 꽃게는 엄마 따라 우리 찬양해 볼게요. 우리 보영이 안녕. 머리가 많이 길었네요. 꽃게는 누구 따라서?
꽃게는 엄마 따라
어떻게 걸어?
드론에 있어? 아니, 없어요.
옆으로, 걷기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거기는 어떻게 가?
나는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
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걷기는
걷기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어떻게?
나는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
와, 엄마 아빠 믿음 따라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 믿음이 쑥쑥쑥 자랐으면 좋겠어요.
비
우와, 그래. 야, 우리 멋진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예쁜 다리하고 앉아볼까요? 예쁜 다리도 잘해요, 우리
주혁이.
따라서. 이야, 잘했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어요. 하나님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의 예쁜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유아부 친구들 마음속에 쏙 하고 찾아와 주세요 하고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우와, 이 시간은 선생님 생각에 이삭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같아요. 무슨 시간일까? 사도신경할 거예요. 큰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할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하늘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와, 예쁜 손 하고 아멘하고 있어 보자. 선생님 나 기도해 주세요.
자, 두 손 모으고 예쁘게 앉아보자. 자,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예배당에 오게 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비가 많이 와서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코로나로 많이 몸이 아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여름 질병으로 인하여서 아파서 나오지 못한 우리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모두 모두 하나님의 손길을 함께하여 주시어서 빨리 수해도 복구되고 또 건강도 되찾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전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말씀으로 우리 마음속 깊이 새겨서 정말 반석과 같은 집을 지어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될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마치는 시간까지 홀로 영광 받으시며 늘 하나님을 사랑함을 고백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아유, 우리 승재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어요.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요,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하나님 앞에 정성껏 드려, 드려 헌금을 또 드렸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헌금으로 또 이렇게 사랑으로 정성껏 우리 아이들의 손길을 통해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하나님, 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마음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고 하나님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드렸어요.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이 헌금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좋은 곳에 쓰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영이는 앞에 앉아가지고 양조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 제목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어요. 우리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어요. 아멘. 누구를 지키셨다고? 어, 자, 우리 이스라엘을 어떻게 지키셨을까? 자, 읽어봅니다. 기도하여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기도하여 기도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산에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했대요. 와, 이거 뭘까? 하늘색은 바닷가예요. 여기 보니까 지도가 나왔는데 암몬도 있고 모압도 있고 유다도 있고 블레셋도 있네. 어, 빨간 건 누굴까? 빨간 건 어떤 건가 볼까요? 아람이라는 나라래. 빨간색에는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어. 초록색은 어떤 나라일까? 이스라엘이네. 어, 이스라엘이라는 땅은 초록색 땅이에요. 아람이라는 땅은 빨간색 땅이에요. 그런데 어, 아람 사람이 초록색 이스라엘 땅으로 쳐들어오는 거야. 에이, 우리가 저 땅을 차지해야 되겠어. 그리고 아람 군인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아람 왕이 말했어요. 여봐라, 여봐라, 우리가 이스라엘 땅을 빼앗으려고 하는데 왜 우리가 이스라엘을 갈 때마다 어떻게 우리 군인들이 들어오는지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없어지고 있는 거야? 어떻게 알지? 어떻게 알지? 왕이 궁금했어요. 그러자 신하가 말했어요. 아유, 왕이시여, 아람 왕이시여, 우리가 이스라엘 땅을 차지하려고 하면은요, 그들에게 기도하는 엘리사 선지자가 있어요. 누구? 기도하는 엘리사 선지자. 그 엘리사 선지자는요, 하나님한테 기도해서요, 우리가 들어가는 것을 미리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백성들한테 가르쳐준대요. 그러니까 아람 왕이 화가 났어. 에이씨, 뭐야? 어떻게 그걸 알 수가 있어? 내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야? 그러자 신하가 말했어. 아까처럼 뭐래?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그 선지자는 기도하는 선지자인데 백성들한테 다 알려준다고요. 그러니까 아람 왕이 말했어. 에이, 화가 나, 화가 나. 그러면 그 엘리사 선지자를 잡아와 그랬어. 누구를 잡아오라고?
엘리사를 잡아오래. 잡아가면 될까 안 될까? 그래서 병사들이 잡아 잡아 쳐들어왔어요. 어디로 쳐들어왔을까? 이스라엘 땅으로 왔어요. 이스라엘 땅에 아람군, 아람왕이 보낸 군사들이 쳐들어왔어요. 무엇하려고? 땅을 뺏으려고. 그러니까 청년이 성을 이렇게 내다보니까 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칼도 들고 저 군인들이 갑옷을 입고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네? 이스라엘을 이 땅을 빼앗기면 안 되는데? 청년이 덜덜덜덜 떨었어요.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저들은 힘도 센 것 같아. 어우, 저들은 무기도 좋은 것 같아. 우리는 어떡하지? 청년이 말했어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빨리 엘리사 선지자님한테 가르쳐줘야지. 아람 군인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말해야겠어. 누구한테 왔어요? 엘리사 선지자한테 왔어요. 선지자님, 선지자님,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저기요, 아람 군인들이 쳐들어오고 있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엘리사에게 말했어요. 어, 그래? 조용히 해. 두려워하지 마. 떠들지 마. 무서워하지 마. 저들 군인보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군인이 더 많아. 기다려봐. 그리고 엘리사가 말했어요. 그리고 뭐 했어요? 보, 보영아, 뭐 하는 거야?
기도한
오, 그래요. 이자기가 맞춰서 기도하는 거예요. 누구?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지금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우리 저 나에게 소식을 전해준 청년에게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그리고 기도했어요. 우리가 저들보다 군대가 더 많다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 기도를 하고 엘리사가 성으로 갔어요. 성으로 가니까 어, 무슨 소리야? 어? 저 뒤, 뒤에서 무슨 소리가 나요? 어, 불 소리가 나. 부글부글부글부글 막 불이 타는 소리가 나. 불말과 불마차들이 있었어요. 그러자 청년이 말했어요. 우와, 하나님 정말 놀라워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보다 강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청년이 뭐예요? 하나님이 저 아람 군대 사람들보다 더 힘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어. 아, 그러고서 청년이 엘리사 선지자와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그런데 이 아람 군인들은 어떻게 됐을까? 자, 보세요. 엘리사가 하나님, 저 아람 군대 군인들은요 눈이 가려져서 볼 수 없게 해주세요 기도했어. 그러자 이 사람들이 어우 캄캄해, 갑자기 왜 앞에 안 보이는 거지? 어 어떻게 된 거야? 우리는 엘리사라는 사람을 잡으러 왔는데 앞을 볼 수가 없어. 어떡하지? 어우 캄캄해 캄캄해, 여보게 여보게. 다 더듬어도 사람들이 볼 수가 없었어요. 엘리사가 그들에게 말했어요. 여보시오 아람 군인들, 내가 당신이 찾는 사람을 있는 대로 데리고 가겠소 그랬어요. 그럼 어디로 데리고 갈까? 엘리사 선지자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데려갔어요. 그러자 아람 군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엘리사가 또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 아람 군대의 군인의 눈이 뜨게 해주세요. 그래서 눈을 딱 뜨니까 어떻게 돼요? 우와, 사람이 많구나. 우리 군인들보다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 오, 무서워. 우리는 아람 군인으로서 이 땅을 차지하러 왔지만 이 땅을 뺏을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네 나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말했어요. 하나님이 아람 군대보다도 더 힘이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고, 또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청년의 눈을 뜨게 해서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해주시고, 아람 군대의 군인들은 눈을 멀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무서운 게 뭐가 있어요? 서원아, 무서운 게 뭐가 있을까? 응? 지섭이는 무서운 게 뭐가 있을까? 응? 아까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온 청년이 말했잖아. 어우, 저 군인들이 무서워. 우리 땅을 뺏으려고 그래. 무서웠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무서운 게 있어. 밤에 천둥이 우르릉 쾅쾅쾅, 그리고 비가 쫙쫙 내려요. 그치? 그러면 어떻게? 어우 무서워, 할머니 같이 자. 그리고 이삭이가 할머니한테 가. 그런데 어떻게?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누구보다 더 세? 아람 군대 군인보다도 더 세. 그쵸? 힘 있는 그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눈을 보게도 하시고 눈을 못 보게도 하시는 그런 힘 있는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지켜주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 것과 같이 우리도 지켜주셔요. 자, 우리 큰 소리로 읽습니다. 우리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할 수 있죠? 자, 시작. 우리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누구? 서원이도, 보영이도. 자, 그치?
네, 선생님들 자기 아이 이름 놓고 이름 놓고 한번 큰 소리로 외쳐봅니다. 시작! 보영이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서원이는? 서원이는 선생님이 해주신대. 자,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서원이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아멘. 우리 기도합니다. 감사.